행복하게 일하고 싶으신가요? 행일사와 함께하면 그 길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일사 리포터 강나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소방안전 분야 최고권위자 김엽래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소방안전 분야에서 오랫동안 소방을 함께한 아주 아주 행복한 소방인 김엽래입니다.
2009년 덕수궁관리소 궁궐직영 소방요원 채용 면접위원 위촉 이력이 있으시네요. 면접관으로 참여하신 걸까요?
예, 그때 면접관으로 참여를 했어요. 좀 특이한 부분이었었는데, 사실은 이제 2008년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숭례문 화재 발생한 이후에 국가에서 이 목조문화재에 있는 곳과 그리고 또 궁능, 이 궁궐이라 그러는데 이런 부분들에 우리가 소방안전이 필요하다 해서 문화재청에서 법으로 정했어요. 그래서 소방요원을 이 문화재가 있는 곳에 배치를 해서 법으로 정해서 보호를 하자 하는 부분들이 그때 이제 시행이 되어서, 그래서 궁궐에 있는 그러한 문화재 보호를 해서 소방요원을 채용을 했던 그러한 것이 이제 2009년도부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제 그 소방요원을 채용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 소방요원들이 어떻게 보면 감시적 근로자다. 그러니까 이 문화재 주변에 이제 그 관람객이라든지 또 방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감시적 근로자가 아마 대부분 지금도 아마 그렇게 시행하고 있을 겁니다.
다른 직종의 소방요원들과 다르게 좀 특별히 준비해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
뭐 특별히 준비한다기보다 문화재에 대한 이해도가 좀 중요하고, 또 소방요원이다 보니까 소방 관련 자격증이 필요해요. 이제 뭐 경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소방 관련 자격증이 있어야지만 그 관리적인 측면에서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 소방시설에 대한 점검이라든지 또 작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소방 관련 자격증이 필요하고, 이 경력으로 또 할 수도 있어요. 관련 경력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응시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부여를 하고 있어요.
네, 면접 때 응시자분들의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려고 하셨나요?
뭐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단은 면접을 할 때는 자격증이 있느냐 없느냐, 또 산업체의 경력을 좀 갖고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봤고, 그리고 또 해야 될 일이 이렇게 좀 정해져 있어요. 뭐 감시적인 근로자지만 CCTV를 통해서 상황 판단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면접을 좀 중점적으로 봤던 것 같아요.
목재문화재는 다른 화재와 다르게 화재 진압할 때 사용하는 소화액 등 화학적인 부분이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나무로 된 문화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무에 화재가 나면, 즉 목재 화재가 나면 일단 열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 열을 낮춰줘야 돼요. 이걸 우리가 이제 냉각 소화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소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가스를 쓴다든지 아니면 뭐 물을 쓴다든지, 우리 가스를 쓰게 되면 이것은 냉각이 아니고 이제 질식이라고 그래요. 질식. 그러니까 산소 공급을 차단해서 화재를 진압하는 것인데, 목재로 된 문화재는 질식은 아니고 냉각 소화를 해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이 목재는 냉각 소화법을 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보면 특히 많이 쓰는 것이 뭐 소화기, 옥외 소화전 설비, 방수총, 그다음에 뭐 수막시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많이 쓰게 돼요.
그렇다면 일반 화재와 다르게 화재를 진압할 때 사용하는 장비에도 차이가 있을까요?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장비로서는 뭐 굴절차, 또 펌프차, 물탱크차 이런 것이 장비로 쓸 수 있고, 또 소화 설비로는 이제 화재를 불을 끄는 설비이기 때문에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소화기, 또 옥외 소화전, 방수총, 뭐 수막설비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덕수궁 소방요원 면접 때 혹시 장비를 다루는 실기 면접 같은 것도 볼까요?
뭐 실기 면접은 특별하게 없어요.
네, 그렇다면 덕수궁 소방요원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면접 팁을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뭐 사실은 이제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또 이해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뭐 팁이라면 어차피 소방요원이기 때문에 자격증을 취득해야 되고, 그 자격증이 없으면 또 안 되니까 중요한 것은 자신감이다. 자신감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랜 세월 쉴 틈 없이 달려오시면서 지치고 힘들었던 순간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선택하길 잘했다라고 느끼시나요?
네, 뭐 아무것도 없었던 그 불모지에 이 소방이라는 것을 이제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30년 동안 걸어온 길이 나에게는 참 우여곡절이 많았다. 힘든 일도 많았었고 또 뭐 즐거운 일도 많았지만, 그러나 이 소방이 국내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모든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법안이 시행이 되고 또 만들어지고 또 산업체에서도 이러한 기술을 이용해서 우리 국민을 안전하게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제 소방안전 교육을 통해서 우리 국민의 안전과 또 재산을 보호하는 그러한 것을 지금껏 해온 것에 대해서 정말 잘 선택했다. 앞으로도 내가 다시 또 일을 주어진다면 이 길을 갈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평생 소방안전 분야에서 활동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가치관이나 좌우명도 있을까요?
사실은 이제 제 좌우명이 있어요.
뭐 교육을 통한 그런 좌우명도 되지만 제가 소방을 하면서 이 부분은 내가 반드시 이루어야겠다라는 것이 있었는 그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면학의 생활화라는 것인데, 나이가 들어도 공부는 하자, 책을 가까이 하자라는 것이 제 좌우명이었고, 또 집념 있는 생활, 이 생활을 하면서 포기를 하지 말자. 어느 것을 계획을 세웠다면 포기하지 말고 언젠가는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제가 또 가지고 있었고, 또 세 번째는 명확한 나의 계획, 계획을 반드시 세우자. 무의미하게 하루하루 보내는 것이 아니라 뭐 하루의 계획, 또 한 달의 계획, 1년의 계획, 이러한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대로 한번 추진하자 하는 것이 나의 좌우명이었어요. 그리고 또 우리 학생들에게 이러한 나의 좌우명을 제가 수업 첫 시간에 들어가면 항상 이야기를 해줬어요. 이러한 부분은 자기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꼭 되짚어보고 또 실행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일 것이다 라고 이제 교육적으로도 많이 했던 것이 제 좌우명인 것 같아요.
네, 우리 채널을 보고 있을 20, 30대 수험생들에게 힘이 될 만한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응원은 뭐 최선을 다하자 하는 것인데, 사실은 이제 희망을 갖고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곳에 도착한다. 이런 것이 이제 우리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이것이 뭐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진인사 대천명이다. 항상 최선을 다하자. 그러고 난 다음에 실패, 그 다음에 성공에 그것을 기다려라 하는 것이 소방을 하는 사람들한테 응원해주고 전해줘야 될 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이름이 행복하게 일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박사님은 직업 활동을 하시면서 어떤 부분에서 행복감을 느끼시나요?
저는 지금이 제일 행복해요. 제일 행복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재능, 능력을 남들한테 전달해 줄 수 있고, 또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기부를 할 수 있다는 그러한 것이 저는 가장 행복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소방안전 분야에 종사하시는, 또 소방안전 분야에 시작을 하시는 여러분들은 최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기를 바라겠어요. 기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만드는 것입니다. 화이팅 부탁합니다.
네, 귀한 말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김염래 박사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한평생 소방안전 분야에 헌신하신 박사님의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기술 자격시험을 준비하는 여러분께 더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리포터 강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